반갑습니다. 피쇼입니다. 오늘 주말이라서 이제 휴식을 취하고 있고요. 피쇼의 생각 시간으로 해서 구독자분들께 제 생각을 좀 공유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이런 생각을 아마 하고 계실 텐데요. 최근에 미국의 연준에서도 금리를 0.5% 내렸고, 어제 한국은행에서도 이제 기준금리를 0.25% 내렸습니다. 이 뜻이 뭘까? 돈이 점점 흔해지지 않는 시대에서 이제 점점 돈이 흔한 시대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 이게 뭐냐라고 하면 돈값이 떨어지기 시작했다. 우리가 물건을 사면 달러라든지 원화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. 근데 그 표기가 되어 있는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 이 세상에 게임의 룰이 바뀌고 있다. 돈이 이제 점점 흔하게 될 겁니다. 긴축의 시대에서 이제 완화의 시대로 간다는 겁니다. 나랑 상관없잖아, 무슨 소리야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모든 자산에는 숫자로 표기가 되어 있는 가치가 있습니다. 달러화든지 원화든지. 그렇죠. 뭐 예를 들어서 집이 한 채가 100이었다라고 하면 물건을 표기하는 그 원화의 가치, 그 가치가 점점 떨어질 거라는 얘기죠. 즉 물건에 표기되는 가치가 더 올라간다. 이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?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건의 가치가 올라간다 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, 이 세상의 게임의 룰이 바뀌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의 룰을 알고 게임을 하는 게 낫겠죠. 뭐 금리가 세상의 전부는 아닙니다. 다만 이 게임의 룰을 우리가 큰 틀 알고 있어야 세상이 긴축의 시대에서 이제 완화의 시대로 바뀌는 이 시점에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리는 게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꼭 말씀드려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. 원화 또는 달러로 표기된 물건으로 바꿔놓겠습니다. 왜? 돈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죠. 돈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은 뭐냐? 한 물건에 표시되는 숫자의 가치가 점점 올라갈 겁니다. 왜? 돈이 흔해지고 있거든요. 긴축이 완화로 변하고 있거든요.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? 내가 가진 현금이 있다. 그러면 이제 물건으로 좀 바꿔놓는 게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점점 들고요. 이게 주식이 되어도 좋고 부동산이 되어도 좋습니다. 다만 이거에 대해서 이 게임의 룰이 바뀌었다라는 내용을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이제 긴축의 시대에서 완화의 시대로 이동한 만큼 지금에서의 내 선택이 향후 5년, 10년 후에 나를 지켜줄 무기가 될 겁니다. 이제 완화의 시대로 게임의 룰이 바뀌었습니다. 저 피쇼와 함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함께 나아가시죠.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